노년의 기억력이 떨어지는 이유와 기억력을 회복하는 방법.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시나요? 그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노년의 뇌는 기억보다 감정의 무게에 더 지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걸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노년의 기억력 감퇴는 단순한 노화 때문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기억은 정보의 부족이 아니라 감정의 과부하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지나온 삶에서 쌓인 감정들, 후회, 미련, 억울함 같은 정리되지 않은 감정의 찌꺼기가 뇌의 작동을 방해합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주의력 분산. 많은 걱정, 많은 생각, 많은 화면. 기억을 저장할 여유가 없을 만큼 집중력이 먼저 무너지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감정을 정리하는 일기 쓰기. 단 다섯 줄만이라도 좋습니다. 쌓인 감정을 글로 풀어내면 뇌의 부하가 줄어듭니다. 둘째, 기억하고 싶은 것을 감정과 연결하기. 예를 들어 생일을 외울 때 단순히 날짜가 아닌 그날 아들이 나에게 처음 꽃을 줬던 날처럼 기억을 감정과 엮으면 오래 남습니다. 셋째, 단순함을 생활화하기. 물건의 자리를 바꾸지 않고 할 일은 종이 한 장에만 적기. 복잡함이 줄면 뇌는 다시 여유를 찾습니다. 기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꺼내는 방법을 잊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기억력은 나이 탓이 아닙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면 기억도 다시 돌아옵니다.